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오늘은요 수열 강의 해볼게요. 수열은 크게 등차수열, 등비수열이 있는데요. 등차수열 무슨 뜻이냐? 같습니다. 차이가, 차이가 같은 어, 숫자들을 나열한 수열이에요. 첫 장부터 차례로 일정한 수를 더하여 얻은 수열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일, 삼, 오, 칠, 구, 십일이 있습니다. 그럼요, 이씩 더해주는 거죠. 이, 자, 앞에서 뒤를 수를 빼줬을 때 똑같은 숫자 이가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이씩 더해줍니다. 이 이를 우리가 공차라고 합니다. 공차는 difference, 바로 예, 공통의 차이라는 뜻이고요. 그 아까 말했던 그 이, 이가 D이고요. 공차. 그럼 일반항을 만들어서 앞항에서 뒷항을 빼줘도 똑같이 D가 계속 발생하고요. 그리고 앞항에서 똑같은 것을 더해주면은 또 네, D를 더해줘야지만 그 다음 항으로 나아가겠죠. 자, 그럼요. 또 우리 특징 하나 발견할 수 있는 게요. 다섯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빼주면요, 팔인데 D를 네 번 더한 수입니다. 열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을 빼주면요, 십사인데 D를 일곱 번 더한 거죠. 그래서요, 결국은 자, n 플러스 k 번째 항에서 n항까지, n항을 빼주면요, 그 차이만큼 D를 더해준 우리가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빼주면 삼 디, 육은 이에서 사 디를 더해야지 되죠. 삼은 구에서 육 디를 뺀. 자, 그럼 일반항을 볼게요. 에이 일 항은 일이고 이 항은 삼인데 이를 더한 수예요. D를 한 번 더했죠. 삼 항은 A 두 번째 항에서 D를 더한 거면은 첫 번째 항에서 D를 두 번 더했다. 즉, 세 번째 항은 자기 차수보다 한 번 덜 D를 더해줍니다. 네 번째 항은 A 플러스 삼 디가 되겠죠. 일반항 구하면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D. 그 다음 등차 중항을 보겠습니다. 등차 중항은 뭐냐면요. 자, 세수 A, X, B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X를 A와 B의 등차 중항이라고 합니다. X에서 A를 뺀 수는 B에서 X를 뺀 수랑 같죠. 차이가 같으니까. X를 좌변을 넘기면 이엑스는 A 플러스 B다. X는 이분의 A 플러스 B. 자, 그래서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가 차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으면요. 세 번째에서 두 번째를 뺀 것은 네 번째에서 세 번째를 뺀 것과 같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등차 수열을 보면요. 일반항, 일반항화 시켜도 똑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n, n 플러스 n 플러스 이 항이 있으면요. 가운데 항은 양 끝항을 더한 것을 이로 나눈 숫자와 같습니다. 자, 넘겨서 이제 또 특징을 볼게요. 자, 첨, 첨자의 합이 같으면 항의 합이 같아집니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구, 나인은 보면요. 에이 하나, 에이 하나, D 여덟 개, 이 항, 팔 항도 A 두 개, 그리고 D는 여덟 개, 삼 항, 칠 항도 A 두 개, B 여덟 개, 사 항, 육 항의 합도 A 두 개, D 여덟 개입니다. 얘는 두 배의 A 플러스 A 다섯 번째 항이랑 크기가 같죠?
그 다음에 나머지 똑같아요. 즉 첨자의 합이 같으면은 항의 합이 같아집니다. 그 다음에 수열의 합 에스엔과 일반항 n의 관계를 볼게요. 에스엔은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더한 값과 같죠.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뭘까요? 첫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더한 것. 두 개를 빼주면 남은 것은 에이엔만 남습니다. 그쵸? 다 없어지고 얘만 남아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엔을 구하고자 했을 때는요, 에스엔까지 합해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을 빼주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식을 유도해 볼게요. 에스엔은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입니다. 얘는요, 똑같은 것을 거꾸로 n부터 쭉 해서 에이 일이 되도록 순서를 거꾸로 해서 쫙 더해졌어요. 두 배 에스엔은, 자, 얘는 에이 원 플러스 에이엔이고요. A 플러스 D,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이디잖아요. 이 D를 얘한테 나눠줘요. 그럼 이 합과 이 합은 똑같은 꼴이 되죠. 아까 얘기했듯이 첨자의 합이 같으면은 항의 합은 같아진다. 같은 값, 같은 값, 같은 값, 같은 값들이 계속 발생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에이엔, 근데 마지막 항이니까 우리가 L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L로 놓으면은 n이 n개. 그래서 이분의, 자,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뭐가 되냐? 이분의 n A 플러스 L이 됩니다. 근데 L항은요, n, A 플러스 n 마이너스 D라고 쓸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풀어서 써주면은 이분의 n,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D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지금은 첫 일 항부터 n항까지라고 우리 계산했는데 중간에 뚝 잘라서 이거를 구해봐라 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래서 m항부터 n항까지라면은, 자, m부터 n까지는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한 개를 더해준 거예요. 왜? 하나라도 빠뜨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마지, 첫째 항 마지막 항 합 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됩니다. 넘겨서 우리 이제 등비수열 넘어갈게요. 등비수열은 뭐냐? 첫, 자, 일정한 수를 곱해주는 수열이에요. 차례로 일정한 수를 곱해서 얻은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등비수열 일반항을 볼게요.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씩 곱해주는 수열이죠. 뒤에서 바로, 바로 앞에 항을 나눠주면 똑같은 수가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공비 R이라고 합니다. R이요. 자, 그러면 일부터 육까지 쭉 있어요. 이, 사, 육, 팔. 근데 이것도 특징을 알 수가 있어요. 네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나눠주면은 십육에서 일을 나눴죠. 팔이잖아요. 팔은 이의 세제곱이다. 네, 사 마이너스 일. 여섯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나눠주면은 육십사에서 사를 나누면은 어 얘는 뭐 십육인데 십육은 육에서 일을 뺀 수죠. 여기서 여기 뺀 만큼의 R의 제곱이다 라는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항 A에는 에이 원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이. 자, 첫 번째, 두 번째 다 R씩 곱해주는데 자기 차수보다 한 개 덜 R을 곱해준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등비중항 보겠습니다. 에이엑스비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면은, 자, X는요, 에이비의 등비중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나눠준 수는 R이잖아요. 여기서 나눠준 수도 R이겠죠. 같은 값이겠죠? X자 모양을 곱하면은 X제곱은 에이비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을 또 볼게요. 보면은 특징은 에이 일, 에이 구 곱한 것은 에이 원, 에이알의 여덟 제곱이겠죠? 그럼 에이 원이 두 번 곱해졌고 R은 아홉 번 곱해졌겠죠? 얘 또한 다 똑같아요. 곱하면은 에이 원의 제곱, R의 아홉 제곱. 즉 첨자들의 합이 같으면은 곱, 값도 같아진다. 그다음 등비수열의 합 보겠습니다. 얘는요, 알 일일 때나 알 일이 아닐 때 두 가지로 나뉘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알 일이면은 첫 장도 A, 둘 장도 A 다 똑같겠죠. 일을 곱하면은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그럼 얘가 항수가 총 n개면은 A가 총 n개 있다. 에이엔 혹은 엔에이라고 쓰면 되고요. 알 일이 아니에요. 그럼 각각 항의 값이 다르겠죠. A 플러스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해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그런데 요 수에 이 식에다가요, 양변에 R을 곱해줍니다. 알에스엔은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에이알의 세제곱 쭉 나가서 마지막 항이 에이알의 n제곱이 되겠죠. 빼주면 일 마이너스 R의 에스엔은 그 다음 빼줬으니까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없어지겠죠. 쫙쫙쫙 없어져서 제일 작은 값과 마지막 값. 근데 마지막은 빼주는 항이니까는 마이너스가 붙겠죠. A로 묶으면 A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양변을 일 마이너스 R로 나눠주면 없어지죠. 일 마이너스 R분의 에이 원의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다. 근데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그럼 순서가 바뀌겠죠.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 또 M항부터 N항까지 뚝 잘라서 계산해라 라고 하면요, 자, 얘는 첫 장이 얘가 되고 항의 수는 큰, 가장 큰 값 마이너스 가장 작은 값 플러스 일만큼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넘겨서 이제 수열의 합으로 넘어갈게요. 자, 합은 시그마잖아. 시그마는 무슨 뜻이냐? 에스엔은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하는 거죠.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해라. 뚝 잘라서 육부터 구까지 구해라. 그러면 얘는 뭐예요? 육 항부터 구 항까지. 즉 얘는 에스 구에서 에스 파이브를 뺀 값과 같은 값이 되겠죠? M항부터 N항까지 더해라. M항부터 N항까지 더해라. 자, 그 다음에 어떤 단위를 쓰든 상관없다는 얘기. 예. 그 다음에 성질을 보면요, 일부터 n까지 C, 에이케이라면요, C는 앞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에이케이. 그러면 얘는 에이케이의 합은 일서부터 n까지인데 거기다 우리가 C를 곱해준 거예요. 맞죠? 그 다음 시그마 에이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비케이는 시그마 각각 떼어서 계산할 수 있다. A 합, B 합, 덧셈, 뺄셈 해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요, 상수예요. 상수는 미지수가 아니라 그냥 숫자, 일, 이, 삼, 사 이런 숫자입니다. 그럼 이 숫자가 n개 쭉 나열되어 있는 거죠. 다섯 개까지 더해라. 그럼 이가 총 다섯 개, 이 곱하기 오이다. 그 다음에 에스엔과 N은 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엔은요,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다. 에스엔 마이너스는 에이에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빼주면 에이엔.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죠? 에이 원은 에스 원이랑 같죠? 빼주면 얘랑 같다.
넘겨서 이제 어, 마지막 귀납법 전에 이제 자연수의 거듭제곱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일서부터 n까지 k는 무슨 뜻이냐? 자, 공차가 일인 등차수열 합과 같은 거잖아요. 일, 이, 삼, 사 다 더해서 n까지 이분의 n 플러스 일이다. k제곱 얘도 증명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항등식으로요. 복잡하니 우리 외워요. 일의 제곱, 이의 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n, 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다. 세제곱은 앞에 있던 k를 제곱한 식이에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제곱. n만 하면 다 계산할 수가 우리가 있습니다. 자, 부분분수와 근호가 있는 수열의 합을 보겠습니다. 자, 부분분수는요, 이게 좀 약간 순서가 이런데, 일 번은 뭐냐? 얘예요. 아, 부분분수는 뭐냐? a 곱하기 b는요, b 마이너스 a분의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그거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이런 식이 나오고요. 얘는 이런 식. 세 번째는 이러한 식이 나온 거. 잠깐 여러분, 네, 멈춤 일시정지 해놓고서는 요 과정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계산하면 되고요. 이런 식은 유리하면, 유리화는 뭐죠? 가운데 마이너스인 거를 분모 분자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는 거죠. 계산하면 이런 식이 나온다. 귀납적 정의 보겠습니다. 자, 등차수열, 등비수열 귀납적 정의가 있는데요. 보통 나오면 뭐 대입해서 뭐 몇 번째 항 구하여라 이런 식으로 수능에서 출제가 되죠. 굳이 일반항, 점화식 안 해도 대입해서 나올 수 있으면 그냥 그 값을 써주면 됩니다. 그쵸? 시간 오래 끌지 말고요. an 플러스 일에서 an을 빼주면 d다. an 플러스 일에서 an은 d다. 그 다음 등비수열도 나누면 r이라는 거 똑같죠? 귀납법은 뭐냐? 일일 때 p가 성립하면은 이때 성립한다고 가정하고 k 플러스 때 성립하면은 이 명제는 모든 수에 다 성립한다 입니다. 이걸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누나수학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